오늘은 학교에 왔어요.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라떼를 먹고 싶었지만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와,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필라테스 가기 딱 좋은 날. 아침에 운동을 가면 사실 짐이 많아요. 이건 운동 가방, 이거는 회사 가방. 여긴 이제 회사 가서 입을 사복, 고데기, 그다음에 아침, 또 화장품도 있고요. 여기에는 점심 도시락이랑 텀블러랑, 음, 젓가락이랑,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샀어요. 젓가락도. 이렇게 있습니다.
역시 닭가슴살은 에어프라이기야.
아침 수영을 마치고 지금 출근하는 길이에요. 어, 다음 주면 이제 다음 달 유월 달 거를 등록을 해야 되는데, 어, 수영을 지금은 화목을 하고 있는데, 어, 월수금을 할지 아니면 유지워터로서 월화수목금을 할지 굉장히 고민이 됩니다. 지금은 닭가슴살을 우유에 재워놨어요. 그리고 계란도 삶고 있어요. 계란은 정확하게 중불에서 십오 분 삶으면 딱 그 감동란스러운 반숙이 돼요. 전 이제 엄마 아빠가 밖에 운동을 하러 간 사이 설거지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저는 착한 딸이니까요. <laughs> 더러워. 음, 이렇게 보글보글 할 때 불을 그냥 끄고 뚜껑을, 뚜껑을 덮은 상태에서 마저 십오 분이 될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그러면 가스비도 줄일 수 있고, 음, 여러모로 좋아요. 이건 제가 어저께 다 다듬어 놓은 야채예요. 제 요리 방식의 장단점이 있다면 야채 좀 많이 썰어주면 많이 음, 저는 닭고기를 프라이팬 위까지 이렇게 썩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야채 위에 올려놓고 뚜껑을 덮으면 닭이 좀 쪄지는 것처럼 돼서 부드럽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느낌인가요? 제 느낌?
원래는, 어, 도시락통은 작은 통에 두, 두 통, 그 다음에 큰 통 하나 이렇게 소분하는데 지금은 주말이라서 도시락을 쌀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하나에다가 다 이렇게 넣을 거예요. 아까 삶은 계란이 제가 그랬죠? 십오 분 삶으면 이렇게 감동란이 됩니다. 이건 내일 아침. 저희 집 김치냉장고 두 칸은 다 제 음식이에요. 이건 내일 아침, 이건 내일 점심 양배추 쌈. 저거는 지난주에 만든 현미 주물럭. 요거는, 어, 양배추 안에 들어가는, 양배추 쌈 안에 들어가는 거. 이거는, 어, 삶은 계란. 이건 오이하고 닭가슴살 카레볶음. 짠! 어, 저는 다이어트 일기를 씁니다. 음, 이번 주 거를 쓰기도 하고 그리고 다음 주 거를 미리 쓰기도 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약속이, 어, 언제 있는지 확인하고 그러면 그 주에는 조금 더 식단을 빠듯, 빡시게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이 오 주차고 오늘은 목요일이니까 이까지를 적었고, 어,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제 이제 계획이에요. 뭐 제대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렇게 육 주차도 미리 적어놓고 칠 주차도 있고 유지어터 메뉴. 이제 유지를 할 때는 어떤 음식을 좀 해 먹어야겠다 이런 게 있고, 일 주차 때는 이거 빨간색은 이제 다 식단을 못 지킨 건데요. 막 소맥도 먹고 뭐 쿠키도 먹고 빨간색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 주차는 망해서 이제 삭제를 했고 삼 주차 보면 이제 많이 클린해진 게 느껴져요. 사실 모밀소바도 뭐 살찌는 음식 아니니까 뭐 파랑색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음, 제 생각에 이때 좀 많이 먹었던 걸로 기억을 해서 빨간색으로 했어요. 이렇게 사 주차도 여기 삼겹살 말고는 거의 다 이제 웬만큼 식단을 지키려고 했었던, 지금 이건 오 주차고 어저께 케이크 먹은 게 조금 걸리고 저녁에 홈트를 못한 게 조금 걸리네요.
그리고 저는 또 다이어트 말고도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그거는 제가 이제 취업 준비생들을, 어, 도와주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어, 기상 스터디를 카톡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다 직접 출첵을 해서 칠십 명 정도 되거든요. 육십다섯 명 정도 출첵을 해서 매주 금요일마다 시상식을 합니다. 뭐 제가 뭐 상 주는 건 아니고 그냥 박수 쳐주고 서로 잘했다고 해주고 네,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이번 주는 제가 화요일에 학교 가서 특강하는 것 때문에 기상인증방에 그 출첵을 제때제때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목요일인데 월화수목거를 몰아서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오전에 아침에 일어나서, 어, 운동 한 시간 하고, 음, 학교에 가서 멘토링 발대식에 참가하고, 그리고 학교 선배를 만나고 지금 카페에 와 있어요. 어, 일곱 시가 영어 스터디하는 시간인데 그 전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책을 중고 서점에서 사서 읽고 있어요. 웬 책이냐고요? 어, 제가 또 그 영어 스터디 말고도 독서 모임을 하고 있는데, 음, 다다음 주에 모여서 얘기를 나눌 책이 바로 이 책이라서입니다. 뭐 내일 날 잡고 읽어도 되지만 오늘 어차피, 음, 영어 스터디하기 전까지 시간도 있고 해서 지금 카페에서 책을 읽고 있어요.
일요일 저녁 시간인데 저희 엄마가 반찬이 없다고 제 도시락 반찬을 다 털어서 먹기로 했어요. 난 요리사.